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체역학 tensile test 실험을 맡게 된 이정락 조교라고 합니다. 네, 오늘 실험할 거는 이제 tensile test, 그러니까 인장 실험이라는 건데 각 물질마다, 각 금속마다 이제 서로 다른 Young's modulus를 측정하기 위해서 혹은 아니면 ultimate tensile strength나 아니면 yield strength, 그러니까 항복 응력 같은 이런 물성들을 측정하기 위해서 저희는 인장 실험, tensile test라는 걸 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편이 이렇게 생긴 직선형으로 생긴 시편을 양쪽에서 힘을 이렇게 줘서 당기게 되면 얘가 점점 늘어나다가 이렇게 딱 끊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시편이 이제 생긴 게 완전히 직선은 아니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개뼈다귀 모양으로 생겼다고 해서 dog bone 시편이라고 하는데 실제로 저희가 인장을 관찰하는 부분은 가장 얇은 요 부분에서 이제 여기에다가 strain gauge라는 늘어나는 길이를 측정하는 그런 센서를 부착해서 이 두 점이 이거 힘이 이렇게 가해짐에 따라서 얼마나 인장되는지 그거를 데이터로 받아오고 그거를 여기에 있는 이 얇은 부분의 단면적으로 나눠서 stress strain graph를 그릴 수가 있습니다. 네, stress strain graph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교과서 2단원쯤을 보시면 알겠지만 일반적인 금속에 대해서는 이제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지금 그린 게 이게 공칭 응력이라고 하는 engineering stress를 말하는 건데 이제 engineering stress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아까 말씀드렸던 요 시편의 단면적 A가 일정하다고 가정을 하고 이거를 그냥 이제 여기서 가해지는 힘을 요 일정한 단면적으로 나눈, 그렇게 해서 구한 스트레스를 사용하는 응력이고 이제 이거를 잡아당기게 되면 푸아송 비 때문에 이렇게 점점 요 단면적이 실제로는 더 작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작아지는 거를 고려를 해서 실제로 요 단면에 가해지는 이런 응력을 응력을 구하는 그런 그래프가 그려보면 이제 이런 식으로 점점 커지게 되는데 이거를 이제 True Strain 그래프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실험에서 다룰 거는 이 True Strain 그래프는 이제 어떻게 면적이 바뀌는지 모르기 때문에 이거를 그리실 필요는 없고 이렇게 면적이 일정하다고 가정을 해서 이제 이 공칭 응력, 그러니까 engineering strain, 그 스트레스를 통해서 stress strain 그래프를 그리면 됩니다. 그래서 스트레스의 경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가해지는 이렇게 시편 양 끝에서 이렇게 가해지는 힘을 요 단면적으로 나눈 방식으로 이렇게 스트레스를 구할 수 있고 strain 같은 경우에 이제 그 데이터에서 받아올 때 얼마나 이제 늘어나는지 그거를 통해서 이제 구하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아마 그 prelab에도 나와 있겠지만 이런 걸 이용해서 이 기울기가 Young's modulus죠. 그러니까 요 값들을 이제 물질별로 구하시고 그 다음에 아마 그 교과서에도 나와 있을 텐데 0.2% offset을 통해서 각 물질의 항복 응력을 구하는 것까지 보고서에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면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LMS에다가 따로 면적을 그 도기본 시편의 dimension을 제가 올려드리긴 하겠지만 이 width와 depth가 각각 6mm, 13mm짜리 시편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 값을 이용해서 이제 스트레스를 구하고 또 strain 값을 통해서 stress strain 그래프를 최종적으로 그려서 보고서로 제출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험을 시작할 건데 이번에 저희가 실험할 물질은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여기 보면 이제 황동, 구리, 뭐 아무튼 이거랑 알루미늄이랑 이렇게 철, steel 이렇게 세 개를 할 건데 얘네가 좀 오래돼서 녹이 슬긴 했지만 아무튼 steel이에요. 네, 그래서 일단 먼저 이 황동을 할 건데 여기 인장 실험기가 이렇게 있죠. 여기에 요 각각 gripper에다가 요 시편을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어서 이 밑에 거 이거를 돌리면서 이렇게 고정을, 아니, 고정해야죠. 이렇게 돌리면서 고정을 시켜줘요. 이렇게 시킨 다음에 좀 튼튼하게 하려고 이렇게 하고 위쪽도 이제 똑같이 이렇게 해주면 돼요. 이제 얘가 얼마나 늘어났는지 보려면 strain gauge를 여기에다가 달아서 측정을 해야 되는데 이건 아마 7단원쯤에 배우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기준점을 맞춰놓고 이걸 여기 이렇게 아무 지점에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면 돼요. 이렇게 고정시키면 얘가 이렇게 늘어나게 되면서 이쪽 두 요 지점이랑 요 지점 변위가 바뀔 텐데 요 변이 바뀌는 걸 이 strain gauge가 측정을 해서 얼마나 늘어났는지 이제 데이터로 받아오는 역할을 해요. 자, 지금 이제 이렇게까지 저 다 세팅을 했으면 여기에서 run 버튼을 이렇게 눌러서 여기에 그 시편의 dimension을 이렇게 입력을 해요. 여기서 사용하는 거는 두께가 6mm고 그 폭이 13mm인 그런 시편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입력을 했고 OK 버튼을 누릅니다. 그럼 이제 이런 식으로 1초에 2mm 정도씩, 아, 1초래. 1분에 2mm 정도의 속도로 이제 이 인장 실험기가 시편을 잡아 당기면서 요 이제 시편을 늘릴 거예요. 데이터를 받아오고.
더 가까이 하네.
자, 이제 인장 실험이 다 끝났는데, 그래서 이런 식으로 stress strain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게 됐어요. 어, 방금 했던 요 황동 말고도 이제 다른 물질들을, 다른 금속들을 이제 세 개 다 실험을 똑같은 방법으로 하면 돼요. 그래서 그 결과가 이제 이런 식으로 이게 황동이고, 이게 황동이고, 이게 알루미늄이고, 이게 철, 그러니까 스틸입니다. 보시면 단면의 모양이 조금씩 다들 다르죠? 이렇게 이렇게 황동 그리고 알루미늄까지 이렇게 조금씩 다들 단면 모양이 다른 거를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 보고서를 쓰실 때 요런 각각 물질별로 단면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요런 것도 어, 그런 그 특성 중에 그 물질의 특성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stress strain 그래프 분석하는 거 외에도 이제 이런 요소들을 하나씩 찾아가면서 그 실험 보고서를 적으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